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면서 지역별 방역을 책임지고 있는 자치단체들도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남시는 호흡기 감염 클리닉을 추가 설치키로 했고, 광주시는 자가격리자 관리를 위한 전담 부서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오용석기잡니다.
여전하기만 한 코로나19의 확산 위험과 본격적인 독감 시즌에 대비해서 하남시가 호흡기 감염 클리닉을 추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3월 하남시 신장도서관을 활용해 운영에 들어갔던 호흡기 감염 클리닉을 오는 10월 문을 열게 되는 미사보건센터에도 설치하기로 한 것입니다. 미사보건센터에 설치될 호흡기 감염 클리닉은 전액 국비 지원을 받아 운영되며 선별진료소 보완 역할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하남시 호흡기 감염 클리닉을 통해 진료를 본 시민들은 모두 350여 명에 이르고 있으며 전국 27개 자치단체가 벤치마킹을 해간 바 있습니다. 지난 8월 이후 코로나19 감염자가 45명 넘게 증가하고 그에 따라 자가격리자도 1,100여 명 넘게 늘어난 광주시도 장기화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자가격리자 관리를 광주시 자치행정과로 이관해서 전담 관리에 들어가고 일손을 덜게 된 보건소는 대신 선별진료소 운영시간을 평일은 저녁 7시까지, 휴일은 저녁 6시까지로 종전보다 서너 시간씩 연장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